나온다, 나온다. 반대로 움직인다, 얘네들은. 한 명은 반대로 움직이네요. 뭘 하는 걸까, 얘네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반대로 서로 이렇게 엇갈리게 한 다음에, 뭐야? 아, 좀 한 명을 좀 어디 막히게 한 다음에 두 개를 동시에 밟아야 열리는 것 같죠? 두 개를 동시에 밟아야 열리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 두 개를 동시에 밟게 할 수 있을까요? 아, 알았다, 알았다. 일단 잠깐만. 얘를 약간 애들 거리를 조절해야겠는데? 야, 저 다치나? 아, 저기 사람 안 들어가지네. 좀 들어가가지고 사람들의 거리를 좀 간격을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일로 와봐. 어느 정도 거리일까? 한 이 정도 거리 맞추면 되려나? 자, 일단 한 명 들어가게 만들어주고요. 한 명 들어가게 만들어주고 내려와. 내려와서 문 닫아봐. 자, 설마 죽진 않겠지, 낑겨서? 그렇지. 자, 이렇게 해서 약간 거리만 조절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거리가 조절이 될까? 한 이 정도? 한 이 정도 해주면 되려나? 내려와. 지금쯤 나왔어야 되는데? 너무 멀어졌는데? 너무 멀어졌는데요? 아이씨, 안 되는데? 좀 어렵다. 자, 나오게 하고 문을 닫으라고요? 잠시만요.
이쪽으로 오게 해서 한 이 정도 거리까지 줄여놓으면은 이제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 딱 이 정도면 딱 될 것 같아. 딱 될 것 같아요. 뭐야, 어디 갔어? 야, 어디 갔냐? 아니네. 닫아. 닫아놓고. 아, 조금 모질라다. 아, 조금 모질라네요. 조금 모질라. 야, 조금 모질라다. 아, 이 정도면 좀 되게 해주지. 조금 모자라네요. 오케이, 됐다. 오케이, 됐어요. 아이고. 지하철 갱도 맞는 것 같아요. 지하철, 그 폐쇄된 지하철 도로 같은데? Very very easy하구만. 자, 일단 올라왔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왔는데요. 아, 아까 멧돼지 이후로는 임팩트 있는 건 없는데? 이거 밟으면 괜찮나? 자, 올라갑시다. 아! 어? 뭐야? <laughs> 뭐야? 아, 반대로 매달려야 되나? 반대로 매달려야 되나? 잠깐만요. 이거를 아니면 점프를 해야 되나? 안 매달려지잖아. 뭐야 이거? 저 안 매달려지는데요? 뭘까? 점프를 해야 되나? 뭐지? 반대로 갈 일은 없고요. 뭔가 내가 뭘 가지고 와야 되나? 뭔가 내가 <laughs> 가져갈 수가 있나? 아니에요. 아닙니다. 길은 저기 하나예요. 저 하나에서 제가 무언가를 해야 되는데 혹시 다른 거 뭐 위아래로 움직여지지 않아요. 무조건 횡이동밖에 안 됩니다. 점프할 수 있네. 점프할 수 있어. 아이, 참. 뭘까? 뭘까요?
지금 이 아이를 죽이는 건 저 혼자, 비단 저 혼자 죽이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죽이고 있는 겁니다. 뭘 해야 될까요? 저 아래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네. 저 아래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고요. 어? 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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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잠깐만. 기다려봐요. 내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느낌 왔어요. 자, 느낌 있어. 이거 아니고. 저기 참새들이 있고, 저기로 넘어가야 되는 건가? 저기로 넘어가야 되는 건가? 아이씨, 뭐야? 뭐지? 네, 알았어요. 네, 기다려봐요. 우리 한번 다 잘 한번 생각해봐요. 뭘까? 뭘까? 뭔가 여기 매달려서 뭘 할 수 있나? 아니야, 그런 건 아니야. 여기 매달리는 건 아니란 말이지. 자, 여기서 5번 버튼 누르고, 아, 안 잡잖아. 뭘까? 아, 뭐야? 잠깐만요. 뭘까요? 뭐지? 자, 여기서 아, 뭐야, 얘 뭐지? 뭘까요? 잠깐만, 이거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그냥 내려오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다리 계속 부러지네. 자, 한번 볼게요. 뒤쪽에 뭔가 단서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내가 지나쳐 왔던 길에 뭔가 있나? 여기로 내려가나? 맞네. 아, 아닌데. 내가 여기로 올라왔잖아요. 내가 여기로 올라왔잖아. 뭐 있어, 여기? 뭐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뭐지? 뭔가 방법이 있겠죠. 언제나 방법은 있습니다. 우리가 찾지 못할 뿐. 우리가 찾지 못할 뿐이지 방법은 있을 거예요. 혹시 이거 널빤지를 가지고 오나? 아니야. 널빤지는 클릭이 안 돼요. 아, 이거 인사이드라는 게임이고요. 아마 위에 나올 겁니다. 리마더드는 아직 안 했어요. 아직 안 했습니다. 아직 안 했는데 제 목록에 올려놓긴 했는데 뭘까? 저기 밧줄이 있는데 저 밧줄에 매달릴 순 없나? 뭐지? 뭐지? <laughs> 미치겠네. 뭘까요? <laughs> 제가 기다려보세요. 아, 이제 느낌 왔어요. 느낌, 아니, 아니야. 느낌 아직 안 왔는데. 느낌 아직 안 왔는데요? 뭐지? 매달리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야, 뭐야, 이거. 야, 씨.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야, 혹시 뒤로 가야 되냐? 아, 내려올 게 아니었는데. 아, 이거 아니잖아. 혹시 저기 쇠 파이프에 매달리나? 저기 파이프에 매달리는 것 같아요. 내 생각에 그런 것 같아요. 자, 가서 여기서 점프! 차! 으쌰! 아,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요. 괜찮아. 이제 살았어. 야, 음악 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자, 여기는 올라가면 되겠죠? 여기서 점프, 그렇지. 점프, 점프 해주고, 자, 올라가고요. 자, 여기 갈 수 있는데, 이거 빠르게 건너야 될 것 같아. 그럴 것 같았어. 그럴 것 같았어. 그럴 것 같았어. 그럴 것 같았어. 아, 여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점프. 자! 아, 됐어, 됐어. 아, 저 이런 거 뛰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저 아래 사람들이 어디 가고 있는 거지? 약간 그거 필 난다. 그 리틀 나이트메어스의 그 뚱뚱한 아저씨들 막 가는 거 있잖아요. 그렇지. 내려오고. 뭐지? 안녕하세요. 출근하시나봐요. 수고하세요. 이거 뜯어내는 거. 그렇지. 이런 건 리틀 나이트메어스랑 너무 똑같네요. 아, 짜. 그렇지. 들어가자. 여기 또 뭐 있어? 저 이거 뭐야 이거?
슬쩍? 슬쩍? 이건 괜찮네요. 저 앞에 뭐 있다. 사다리로 올라가는 건가? 혹시 모르니까 여기 가볼게요. 뭐 있나? 네, 뭐 없어요. 올라갑시다. 자, 여기서 쫄로 점프가 되나? 저! 아! 아니야. 사다리 미나 보다. 사다리를, 아니야. 여기서 이렇게 밀어봐. 여기서 미는 거, 밀어, 밀어. 그렇지. 그렇지. 끝났죠? 네, 끝났어요. 자. 아. 뭐야? 아, 잠깐만요. 자, 일단 한번 가봅시다. 저 끝에 뭐가 있는지 한번 봅시다. 만약에 빛이 나오면 여기 한번 숨어야 되고, 그 다음 여기 한번 숨어야 되고, 그 다음 여기로 가야 되는데, 여기를 열어놔야겠다. 여기를 열어놔야겠죠? 미리 열어놓고요. 그 다음에 들어가서 저 빨간색 버튼 누르면은 딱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속 쓰려. 아, 속 쓰려. 자, 가자. <laughs> 아, 뭔가 타이밍을 놓친 것 같아. 자, 다시 이번에 갑니다. 이번에 가요. 이번에 가요. 이번에, 그렇죠? 자, 여기, 여기. 자, 끝났죠? 자, 한 번 더 지켜볼게요. 오케이. 자, 이제 이렇게 올라가고요. 아니죠. 이제 시작이죠. 아, 그런가요? 이제 시작입니까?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이번에 내가 한 번에 깨볼게요. 자, 문 열렸고요. 이쪽으로 갑시다. 좋아. 저 갈매기 있다. 저 뭔가 이유가 있겠죠? 저기 갈매기가 있는 이유가 있을 거야. 슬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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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슬쩍? 야, 날라. 저리 가.
차, 차, 차. 아, 좋아, 왔어, 왔어. 올라가, 올라가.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걸렸다. 아, 똑같이 움직여야 되나 보다. 7, 8, 9, 9 발자국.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따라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 뭐야, 왜 점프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저 선 안에 들어가면 점프해야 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왔으니까 가만히 있어야겠죠? 저기 뒤로 돌아야 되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저기선 뒤를 돌아야 돼요. 1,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9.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스릴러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좋아, 좋아. 저 개 있는데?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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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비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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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세요. 저, 차! 안녕하세요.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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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그렇지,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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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첫!
아, 자, 이렇게 밀어주고요. 어우씨. 아, 잠깐만요. 아, 어떻게 어떻게 잘 극복했어요. 아, 자, 일로 넘어가고요. 자, 아저씨 힘내요. 좀만 더 밀어주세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이거 편한데? 좀만 더, 좀만 더. 그렇지, 아저씨 좀만 더. 아저씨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좀만 더. 자, 여기서 내릴게요. 뭐야 이거? 알았어. 자, 이거 밀어서. 아, 잠깐만. 이걸 밀어서 저기 하면 저거, 이건 어떻게 올라가? 이걸 밀면 저긴 어떻게 올라가나요? 아, 이것도 생각을 해야 되네. 다른 데로 갈 수 있나? 아니요, 갈 수 없습니다. 이걸 일단 밀어서 여기로 갖다 놓은다면은 여기 이제 올라가는 게 문제거든요. 헛! 자, 올라가지 않고요. 안까지 끌고 오면 안 되고요. 저 앞에 턱 있는 데서 멈추고 박스 밀어놓고 오면 될 듯. 올라타서 후진? 올라타서 후진이요? 잠깐만요. 아, 여기서? 아, 여기 이용해서? 오케이. 뭐야, 저 아저씨 아저씨 왜 올라갔어? 내려와요, 아저씨. 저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밀어놓고 가면 되겠죠? 오케이, 오케이. 가자. 참, 그러고 보면 사람이 착각의 늪이라는 게 되게 커요. 그쵸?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간단한데 저는 지금 저거 하나만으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어렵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자, 가자, 아저씨. 자, 아저씨, 좀만 힘내요. 파이팅. <laughs> 아, 이거 되게 설정 웃기다. 이게 뭐지? 뭔가 세상에 조종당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의 세계를 얘기하는 건가?
아저씨 좀만 힘내요. 좀만 더 빨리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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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빨리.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여기서 내려야 되나? 잠깐만. 여긴 뭐지? 여기로 올라가서 밟아야 되나? 아, 아하. 여기를, 아, 아. 잠깐만 보자. 일단 여기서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올라가지지가 않는데 여기서는? 이 아저씨 하나로 해결을 해야 되나 본데? 이 아저씨로 가서 박스를 혹시 들 수 있나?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잠깐. 좀 위험하니까 좀 이따 밀어놓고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제가. 이거를 이게, 들 수 없는데? 들 수 없는데요. 뭘까요? 아, 네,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십시오. 자, 여기로 위로 내가 올라갈 수 있나? 아니에요. 제가 올라갈 수는 없고요. 제가 아저씨로 잠깐 보죠. 아저씨로 이렇게 어떻게 이동을 할 수가 없는데? 뭘까? 여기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무언가가 어디 있을까요? 아, 뭘까? 사람을 생각하게 만드네? 여기 뒤쪽에 뭔가 장치가 있었나? 한번 돌아가 보자. 뭔가 장치가 있을까? 아니야. 이게 끝이었단 말이죠. 아저씨가 뇌파 조종기를 쓴다고요?
진짜네? <laughs> 생각도 못했다. 생각도 못했네요. 자, 그러면 여기로 가주고요. 이 아저씨로 올라가서 이 아저씨 내려가지고 내려오고, 오! 자, 이리로 다시 올라가서, 자, 이 아저씨로 다시 내려오면 되겠죠? 진짜 설마 설마 했네. 갑시다. <laughs> 아유, 되게 오묘한 게임이다. 오묘하다. 시스템 오묘하네. 아저씨, 좀만 힘내요. 저 아래는 정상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안전모를 쓰고 있고요. 여기 직원들인가? 뭐지? 약간 가운데에 떨궈 놔야겠는데? 약간 가운데쯤에 여기 떨어질 수 있게. 아마 아래로 떨어지는 게, 저 아래가 물인가? 아, 아까 물인 줄 알고 뛰어내렸는데 아니어가지고 물인 것 같아요. 그쵸? 뭔가 일렁이죠? 내려갑시다. 야! <laughs> 아이, it's my fault. 미안해. 내 실수네. 자, 다시 가서 약간 이쪽쯤에 떨어져야 될 것 같아요. 이쪽쯤에 떨어져서 다치는 분이 채 다치기 전에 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저씨 올라가자. 자, 아저씨 이번엔 잘하는 거야. 서로 호흡이 중요해요, 아저씨. 이건 서로 호흡이 중요해요, 아저씨. 자, 문이 최대한 다 열릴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자, 그리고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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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어요. 됐어요. 여기 어떻게 가는 거지? 저기 일단 올라가지지 않아요. 반대로 가야 되나 싶어서 반대로 가보는데 반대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 잠수해서 가는 것 같은데요.
숨 쉬어야 돼, 숨 쉬어야 돼, 숨 쉬어야 돼. 반대로 가야 되나? 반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널빤지 있다. 이걸 밀고 가나 혹시? 아닌데. 안 잡아집니다. 안 잡아져요. 반대로 계속 가보죠. 이 아래에 뭔가 장치가 있었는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뭘까요? 한번 잠수해보자. 아래쪽에 뭐가 있을까? 없는 것 같아. 올라가자. 숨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올라갈게요. 자, 올라가고. 어떻게 가는 걸까? 잠수 한번 해보죠. 아래 뭐가 있는지? 뭐 안 보이는데? 에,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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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자, 여기에 뭐가 있나? 저기 뭐 빨간 거, 저기 뭐 있나 보다. 저기에 뭐가 있나 봐요. 일단 숨 쉬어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수해. 이걸 뭐 어떻게 하나 본데? 저.